성공하는 사람보다 성공의 과정을 즐길 줄 아는 인생이 행복하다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우리가 목표를 정하고 달성했을 때 순간은 에, 기쁨으로 가득 하지만은 그러한 기쁨도 좋겠지만은 그 기쁨과 에, 동반한 허탈감도 어, 많이 올 거라고 생각됩니다. 기쁨을 또 느끼는 순간은 아주 짧습니다. 순간의 기쁨을 위해서 장시간의 과정을, 에, 과정은 어, 흔히 말하면 괴롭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. 기쁨의 기준이 목표를 달성했을 때 정말 기쁘고 행복하겠지만 중요한 것은 그 과정을 즐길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. 어떤 목표를 정했을 때에 달성하기까지의 과정을 즐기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. 과정을 즐기는 것은 지금을 즐길 수 있으니까요. 지금이, 지금, 지금이 모여서 하나의 과정이고 그것이 모여서 어떤 결과를 낳는다고 생각하면은 과정을 즐기는 것은 바로 지금을 즐기고 있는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매일 즐길 수 있다면은 인생 자체를 즐길 수 있는 것입니다. 이렇게 합니다. 일을 하면서 여유를 갖고 즐길 줄 알아야 합니다. 나름 과정을 즐길 수 있도록 보다 노력을 해야 되겠지요. 과정을 즐길 수 있다면 인생이 행복합니다. 꼭 얘기합니다. 예, 참으로 우리가 그 인생의 행복은 과정에 있다. 과정은 곧 지금과 같은 에, 것이 연결될 때 그게 과정이라고 이렇게 생각해 본다면은 우리가 참으로 짧은 어떤 기쁨의 순간, 성취의 순간은 짧고 어떻게 보면은 에, 그것만 생각했을 때는 우리가 항상 불행, 불행이 대다수고 대부분이고 그 행복은 너무 짧다. 음? 이런 생각이 해 본다면은 우리의 과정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즐길 수 있으면 그것이 행복한 사람이 아니겠는가. 우리가 등산을 한다고 했을 때에 산을 오르는 과정에서 한번 생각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오르는 과정이 힘들고 하지만은 그 과정 과정 자체가 우리가 뒤를 돌아보면은 기쁨이고 과정 과정 자체를 즐길 수 있어야 정상까지가 올라갈 수 있는 것이죠. 그래서 과정을 즐길 줄 아는 사람이 참으로 말하자면은 우리가 성공하는 사람보다도 그 성공의 과정을 즐길 줄 아는 인생이 행복하다 하는 말을 우리가 참으로 맞는 말이라 생각하고 우리 일상생활을 이렇게 바꿔나가는 노력이 필요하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